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C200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6년식, 주행거리는 93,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모든 경정비 완료되었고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되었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 제로 맞췄고요. 앞쪽 6.50으로 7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4.79로 55% 이상 남았고요. 다음으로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후퍼 옵틱 썬팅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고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스크래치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93,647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뒤쪽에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운전석에 전동 메모리 시트 있고요. 다음으로 열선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살펴볼게요. 네, 썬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 작동도 굉장히 잘 됩니다. ECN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AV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가운데 컵 홀더 2개 있습니다. 주행 모드 조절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넓고요. 앞쪽 보시면 시가잭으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엔진 쪽 쭉 살펴볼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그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전혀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네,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C200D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